안녕하십니까, MINI 강남전시장 강다운 에스씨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프로모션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작년 이맘때쯤에 제가 산타 옷 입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산타 복장 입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제 살이 찌는 이슈가 생기는 바람에 결국 옷을 못 입고 이렇게 모자만 쓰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미니쿠퍼 연말 최대 할인 프로모션이 지금 나와서 고객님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모션 영상 순서는 할부 이용하시는 고객님, 그리고 리스 렌트 이용 고객님, 뭐 재구매 할부, 잔가 상품 이용하면 받는 혜택이랑 그리고 연말 최대 할인 차종들까지 이렇게 싹 모아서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할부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한 프로모션인데요. 할부 이용하시게 되면 지금 이제 저금리 또는 무이자로 저희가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할인 금액도 좋고 금리도 정말 낮게 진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진행 원하시는 분들은 강다운 에스씨에게 연락 주셔서 정확한 견적 산출 받아보시면 좋은데요. 이게 제가 견적 산출을 받아보고 상담을 받아야 된다는 이유가 사실 무이자 저금리라고 해서 딱 특정 금리를 말씀드릴 수가 없는 점이 차종과 개월수 선납금에 따라서 이 금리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정확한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 편하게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금리 무이자 프로모션과 더불어 할부 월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클래식 모델들은 월 십만 원씩 칠 개월 동안 총 칠십만 원이 지급이 되고요. 제이씨더블유 모델들은 십만 원씩 삼 개월 동안 총 삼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클래식은 칠십만 원, 제이씨더블유는 삼십만 원 월납입금까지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프로모션으로 포함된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또한 있으니까 고객님들께서 유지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그리고 금액적으로 더 부담 없이 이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프로모션은 리스 렌트 이용 고객님들을 위한 프로모션입니다. 리스 렌트 고객님들도 할부 고객님들과 마찬가지로 저금리 리스 렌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월 리스료 지원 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총 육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동일하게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까지 적용이 되는데요. 이렇게 크게 제가 할부 이용 고객님 그리고 리스 렌트 이용 고객님들 프로모션을 정리를 해드리는데, 지금 현재 전기차 같은 경우는 보조금이 대부분 마감이 아예 되었죠. 그래서 올해 보조금이 없어서 진행을 지금 미루고 계셨던 고객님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 보조금을 따로 지원해주는 보조금 지원 프로모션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금을 받게 되면은 실제로 서울 거주하시는 분들은 보조금보다도 더 많은 금액으로 지원금을 받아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조금을 안 받고 지금 지원금 받는 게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말 할인 금액도 높고 여기다 지원금 그리고 저금리 할부 리스 렌트 이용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지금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재고가 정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뭐 파이브 도어 클래식 올해 아예 끝났고요. 이십오 년식은 이십육 년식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컨트리맨 페이버드도 완판이 났습니다. 전기차도 다 완판이 대부분 났고요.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모델들, 특정 모델들에 한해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할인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빠르게 원하시는 색깔 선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상품 정보랑 원하시는 색상 재고 있는지, 그리고 금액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까지 제가 한 번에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이제 또 로열티 고객님들, 비엠더블유나 MINI 보유 중인 고객님들에 한해서 진행되고 있는 재구매 할인 프로모션인데요. BMW 이제 유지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매각한 지 육 개월 이내라고 하시면은 이 프로모션 받아보실 수 있고요. MINI 같은 경우는 판매를 오 년 전에 하셨든 십 년 전에 하셨든 갑부상에만 이력이 나온다고 하시면 재구매 할인을 충족해서 할인을 또 받을 수 있는데요. 클래식은 지금 재구매 할인 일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S 등급은 이 퍼센트, 제이씨더블유 삼 퍼센트, 전기차는 트림 상관없이 전부 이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됩니다. 정리해보면은 할부, 리스, 렌트 상관없이 할인 금액은 최대한 나온다. 그리고 여기에 전기차 같은 경우는 보조금 지원까지 나와서 보조금 지원금도 받아볼 수 있고 재구매 할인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할인 금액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의할 점은 재고 상황이 지금 현저히 적기 때문에 재고 선점이 별표 다섯 개 그려주세요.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예. 잔가 할부, 스마일 할부, 비엠더블유에서는 이제 스마트 할부라고 하죠. 스마트 할부, 스마일 할부, 그리고 리스 이용 고객님들을 위한 프로모션인데요. 풀케어 서비스입니다. 이 혜택이 적용이 되면은 고객님께서 신차 등록하고 운행 기간 동안 유리가 파손이 되거나 아니면 덴트, 스크래치, 아니면 키를 분실하실 경우 이에 대해서 일정 보상 내에서 무료로 보상이 되는 프로모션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고객님들께서 이게 사실 별거 아닌 프로모션 같지만 우리가 실-, 일상생활에서 사실 키를 잃어버리게 되면은 이 키가 실제로 서비스 센터에서 진행하게 되면 현금 칠십만 원 주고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정말 아깝잖아요, 저희가. 이런 풀케어 서비스 이용하시면 무상으로 지원이 됩니다. 진짜 최고예요. 총 프로모션도 오늘 정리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십이월 연말 최대 할인 적용 가능한 차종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쓰리도어 클래식 가격 차량가액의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사천백팔십만 원 차량인데 삼천만 원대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존버하고 계셨던 고객님들 잠시만 저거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방해하고 있는 거 한번 찍어주세요.
그래서 특정 할인 이제 되는 차종 이십오 년식 쓰리도어 클래식 있고요. 쓰리도어 에스이 클래식 모델과 페이버드 등급, 이제 이 두 등급도 할인 말이 안 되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맨 이 클래식 모델, 이 또한 이제 할인 금액 최대로 적용이 되는 차종들이니까 고객님들께서 망설이지 말고 금액 한번 받아보시면 아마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잘 나와서 진행하는데 금액적으로 초기 비용 없이 최대한 진행이 되는 그런 모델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유튜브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연락 주셔서 진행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정말 선물도 제가 이제 빵빵하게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MINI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고객님들과 또 좋은 인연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뭐 출고까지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 문자, 전화 언제든 편하게 주시면 되고요. 온라인 좀 부끄러움이 많으신 분들은 온라인 오픈카톡도 제가 개설해 놨고 견적 신청하는 플랫폼까지 따로 열어놨기 때문에 편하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고 정확하고 최대 할인 적용된 금액으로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또 이천이십육 년도 고객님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MINI 강남전시장 강다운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